안녕하세요 여러분. 삼포 가는 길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 또 안 내냐. 어. 야, 삼포 가는 길 해제가 더럽게 길죠? <clears throat> 자, 밑에 보시면요. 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죠. 이 소설은 우연히 길에서 만난 새 인물의 여정을 그리고 있다. 천구백, 야, 예, 배경 나왔죠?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 뭐였죠? 산업화, 도시화입니다. 산업화와 도시화 이제 지겹지 않습니까? 이거 얘기? 산업화 도시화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렇죠. 소외되는 사람이 무조건 생깁니다. 왜냐면 돈을 벌면 누군가는 돈을 잃게 되어 있어요. 우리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겠죠. 돈을 버는 집단이 있으면 돈을 잃는 어떤 노동자 계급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이때 많이 그런 양극화가 심했어요. 그 와중에 소외된 사람들, 여기서 만난 새 인물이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고향을 잃고 떠도는 농민 출신 노동자들의 삶을 그려내고 있다. 주요 인물인 영달, 정씨, 백화가 나옵니다. 영달, 정씨, 백화가 바로 요 세 인물이에요. 각각 하층 노동자, 술집 작부로서 한 명은 심지어 깜빵에 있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떠돌이 삶에 고달픈 사람들이다. 이들이 동행하면서, 자, 여기가 있죠. 하지만 이 세 명의 떠돌이들이 서로 같이 길을 나면서 예, 서로 따뜻한 정을 나누는 관계로 발전을 합니다. 서로가 의지하고, 그러니까 동병상련이라는 소리죠. 서로 의지하고 서로를 위해주는 그런 관계로 발전을 합니다. 이것은 소외된 계층에 대한 작가의 애정어린 시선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다. 삼포는 정씨에게 있어 오랜 떠돌이 생활을 끝내고 안주할 수 있는 곳, 즉 마음의 정처이다. 그러니까 정씨에게 삼포는 고향이자 어, 좀 마음 붙일 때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식처죠. 하지만 개박살 났습니다. 예, 삼포는 존재하지 않아요. 삼포가 산업화의 물결에 휩쓸려 자기가 알고 있는 그 고향의 그런 편안한 곳, 그런 곳이 아닌 이제 완전히 새로운 곳, 다른 곳으로 변해버려요. 그래서 작가는 이를 통해 산업화 시대 하층민들이 겪는 삶의 애환을 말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clears throat> 자, 갈래. 단편소설, 여로형 소설인데요. 이 여로형 소설이라는 말을 알아두세요. 여로라는 길을 따라 행해지는 전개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음, 길을 예, 떠나 어, 길을 가며 음. 어, 그래, 길을 가며라고 하자. 음. 길을 가며 이야기가 전제.
이야기가 전개되는 소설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세 인물이 어, 가는 그런 경로 있죠. 그 경로에 따라서 이야기가 전개되기 때문에 여로형 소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격은 사실적이고 현실 비판적. 아까 앞에 나왔죠. 천구백칠십 년대 그런 하층민 노동자들의 삶의 애환을 그리고 있다라고. 그 당시 삶을 비판하는 겁니다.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배경은 천구백칠십 년대 겨울입니다. 그래서 이 배경이 왜 하필 겨울이냐? 그게 분위기를 형성하기도 하고요. 인물들의 어떤 어, 인생의 암시, 복선 같은 게 깔려 있어요. 겨울은 힘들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겨울로 깐 겁니다. 이 인물들이 아주 힘들게 살아간다라는 거를 암시하고 있는 거죠. 배경은 뭐 이렇고요. 산업화 과정에서 소외된 하층민들의 애환과 연대의식. 이 연대의식이 누구냐? 그 세 명. 백화, 정씨, 영달. 이 세 명의 연대의식을 나타내는 거죠. 특징은 여운을 남기는 방식으로 작품의 결말을 처리하고요. 간단한 대화나 행동을 묘사를 통해 내용을 압축하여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들의 그런 직접적인 내면 묘사보다는 간접적으로 나타내준다는 소리죠. 직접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지문을 이제 읽을게요. 으자자. 우리 부분은요, 이미 얘들의 연대의식이 이미 생겼어요. 앞에서 힘든 건 다 끝났고요. 철도역에 해서 이제 각자 흩어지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느 방향이요? 왜 물어요? 백화한테 이제 넌 어디 무슨 어디로 가냐? 라고 묻는 거예요. 백화의 목적지를 묻는 거죠. 백화에게 목적지를 물어봅니다. 전라선이에요. 전라도로 가나 봐요. 나는 호남선 쪽인데 여비는 있어? 자, 왜? 이미 얘들이 친해질 대로 친해져서 서로의 그런 어, 돈 같은 거 뭐 삥 뜯으려 하는 게 아니라요. 걱정해 주는 거죠. 너 돈은 있냐? 라고 얘기를 물어보는 거예요. 정씨의 따뜻한 인간적인 면모. 근데 이 정씨가 깜빵에 있다가 십 년 만에 나왔다고. 정씨의 인간적인 면모. 그러니까 얘네 셋이 이미 친해져가지고 어, 연대의식이 형성이 된 겁니다. 군용차를 사정해서 타고 가면 돼요. 응, 돈 없다는 소리입니다. 음, 돈 없음을 간접적으로 의미하죠.
간접적으로 드러냄. 자, 그들은 장터 모퉁이에서 아직도 따뜻한 온기가 남아있는 팥시루떡을 사 먹었다. 자, 이 팥시루떡이란 소재가요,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시루떡을 사 먹는데요. 왜냐면, 이게 왜 하냐면, 백화가요, 영달이랑 뭐가 있어요. 좀 뭐야 뭐야인데, 백화가 영달한테 팥시루떡 반을 똑 떼줘요. 왜 줄까? 에, 왜 줄까에 대한 그런 소재입니다. 자, 씁시다. 백화의 고마움을 나타내는 매개체예요. 백화의 고마움을 나타내는 매개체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팥시루떡을 자기 몫에서 절반을 떼서 영달에게 준다. 아? 영달이랑 뭐 있었다니까, 이거 전에. 영달이가 다쳤는데요. 그 백화가, 아, 뭔 소리야. 백화가 다쳤는데 영달이가 그거 업고 와요. 업으면서 이제 둘이 조금씩 이렇게 부축하고 좀 뭐 거시기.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어, 어디 갔어? 어, 씁시다. 영달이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백화. 영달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백화. 그래서 얘기하죠, 여기. 응, 예, 더, 더 드세요. 나랑 거시기 했는데 날 업고 왔으니까 얼마나 힘들었을꼬 하는 거죠. 그랬더니 뭐래요? 역으로 가면서 백화가 말했다. 어차피 갈 곳이지 정해지지 않았으면 우리 고향에 함께 가요. 내 일자리를 주선해드릴게. 아, 아, 같이 가자라는 소리죠. 뭐야, 뭐야, 뭐야 해서 이제, 어, 뭐야, 이 새끼들. 진지해진 거죠. 자, 영달에 대한 마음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거죠. 영달, 왜 영달이한테는 얘기하고 정씨한테는 얘기 안 하라고. 어. 자, 영달에 대한 마음을 간접적으로 전달합니다. 근데 왜 정씨한테 얘기하냐면요. 정씨는 삼포라는 곳을 간다고 줄기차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목적지가 있어요. 하지만 영달이는 목적지가 없습니다. 네. 간접적으로 나타내. 그때 뭐래요? 영달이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정씨가 얘기하지. 나야 삼포로 가는 길이지만 어, 그렇게 하지? 정씨가 밀어주죠. 알아, 어, 알잘딱으로 탁 눈치 보고 빠져주는 거야. 응, 자는 그렇게 해라. 정씨도 영달이에게 권유했다. 하지만 영달이는 흙이 덕지덕지 달라붙은 신발끈을 내려다보며 아무 말이 없었다. 왜?
행동 묘사를 통해서 지금 인물이 내적 갈등을 겪고 있다는 거 알려주는 겁니다. 이거 간접 제시죠. <clears throat> 지금 백화의 제안에 망설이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clears throat> 영달. 얘는 지금 뭘 겪고 있다? 내적 갈등을 겪고 있다. 왜겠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뭐 지한테 뭐가 남았는데 돈이 없잖아. 얘네 셋 다 지금 떠돌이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어, 좀 고민이 많은 거죠. 왜냐면은 이 영달이라는 애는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어떤 여자랑 같이 살림까지 차렸지만 돈 때문에 결국에는 뿔뿔이 흩어지게 된 거예요. 그렇게 흩어지고 나서 이렇게 여자랑도 헤어지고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영달이는 이제 어떻게 될지 뻔히 아는 거죠. 하, 내가 뭐 능력이 없는데 뭐 얘랑 또 같이 가봤자 또 그, 그 난리 날 텐데. <clears throat> 야, 이거 왜 안 넘어가냐? 자, 계속 얘기해 볼게요. 정씨가 영달이를 한쪽으로 끌고 가서 속삭였다. 여비 있어? 맛이 됩니다. 비상금이 한 천 원쯤 있으니까. 어디로 가려? 일자리가 있는 데면 어디든지. 자, 영달이는 네, 신세가 어때요? 떠돌이 신세입니다. 갈 곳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신세야? 떠돌이 신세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떠돌이 노동자인 영달이 어디 능력이 있어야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예, 무친, 예, 예, 스포했네. 일자리 있는 데면 어디든지. 스피커에서 안내하는 소리가 웅얼대고 있었다. 정씨는 대합실 나무 의자에 피곤하게 기대어 앉은 백화 쪽을 힐끗 보고는 말했다. 같이 가시지. 내 보기엔 좋은 여자 같군. 그런 것 같아요. 또 하루? 인연이 닿아서 말뚝 받고 살게 될지 정착한다는 소리죠. 아, 이런 아주 뜨내기 신세를 청산해야지. 영달이는 시무룩해져 역사 밖을 멍하니 내다보았다. 왜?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지금 내적 갈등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냥 하, 어떡하냐 이러고. 하지만 전지적 작가 시점이지만 지금 직접적으로 제시하지 않고 계속해서 인물의 행동을 통해 간접 제시하고 있다는 거 어, 알아두세요. 백화는 뭔가 수군대고 있는 두 사내를 불안한 듯이 지켜보고 있었다. 영달이가 말했다. 의디 능력이 있어야죠. 자, 결국 뭐야? 포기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어, 이미 능력의 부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쓰세요.
경제적 능력 부족으로 백화와 같이 가는 걸 포기하는 거예요. 경쟁 능력 부족으로 백화와 같이 가기를 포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야? 어쨌든 영달이가 뒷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오백 원짜리 두 장을 꺼냈다. 저 여자 보냅시다. 결정했죠? 같이 안 간대요. 영달이는 표를 사고 삼립빵 두 개와 찐달걀을 샀다. 삼립빵 두 개와 찐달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 뭡니까 여기 지금? 이거 누구 주냐면요, 백화한테 줘요. 그러니까 영달, 이번에는 아까 팥시루떡은 백화의 영달에 대한 마음이지만 이번엔 반대예요. 영달에 대한 백화의 마음, 어? 백화에 대한 영달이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지금 뭐야 뭐야인데 서로 그, 그, 지 둘만 모르는 거예요. 에이, 음, 음. 어쩔 수 없게 결국 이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씁시다 여기다가. 이거는 백화에 대한 영달의 마음입니다. 음, 지네 둘만 몰라요. 그러니까 팥시루떡하고 삼립빵 두 개와 찐달걀 각각의 소재가 의미하는 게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뒷차를 탈 텐데 잘 가슈. 뭐야? 에, 나 너랑 안 가. 이 소리. 영달이가 내민 것들을 받아진 백화의 눈이 붉게 충혈되었다. 그 여자는 더듬거리며 물었다. 아무도 안 가나요? 아, 우린 삼포로 갑니다. 거긴 내 고향이요. 네, 영달이랑 정씨는 같이 가기로 했죠. 어, 어? 백화가 아닌 정씨를 택했어요. 어, 여기까지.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뭐라고 합니까? 영달이 대신 정씨가 말했다. 사람들이 개찰구로 나가고 있었다. 백화가 보퉁이를 들고 일어섰다. 정말 잊어버리지 않을게요. 백화는 개찰구로 가다가 다시 돌아왔다. 돌아온 백화는 눈이 젖은 채로 웃고 있었다. 울면서 웃어요? 자, 뭐라고 합니까? 내 이름은 백화가 아니에요. 본명은요, 이점래예요. 야! 지금까지 가명을 얘기를 해줬죠. 백화가 아니라 나는 누구다? 점래다. 본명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심리적 거리감이 낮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아이고. 심리적 거리감은 서로가 이 친해졌다는 거예요. 정서적 유대감이 올라갔습니다. 정서적 유대감 up. 예, 그래서 이제 서로가 마음을 연 거예요. 백화는 얘네들한테 마음을 연 거죠. 여자는 개찰구로 뛰어나갔다. 잠시 후에 기차가 떠났다. 그래서 이제 백화랑은 이별을 합니다. 그럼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얘네한테는. 삼포 가는 길밖에 없어요. 이제 예, 가야 돼. 보자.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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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그들은 나무 의자에 기대어 한 시간쯤 잤다. 깨어보니 대합실 바깥에서 다시 눈발이 흩날리고 있었다. 자, 계속해서 눈발이 흩날리고 있죠. 배경은 무엇을 나타낸다고요? 암시를 하기도 합니다. 인물들의 앞으로의 일을 암시하기도 하고요. 다른 이유로는 또 뭘까요? 분위기를 형성하기도 하죠. 계속해서 겨울 분위기를 형성하면서 인물들의 앞날이 순탄치 않을 것을 이런 눈이 오는 그런 배경으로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눈발이라는 거는 인물들이 헤쳐나갈, 헤쳐나가야 할 고난을 의미해요. 이 눈발은. 휘날리고 있었다. 기차는 연착이었다. 밤차를 타려는 시골 사람들이 의자마다 가득 차 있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담배를 나눠 피웠다. 먼 길을 걷고 나서 잠깐 눈을 붙였더니 더욱 피로해졌던 것이다. 영달이가 혼잣말로 채, 며칠이나 견디나. 뭐라고? 아, 백화란 여자 말이에요. 저런 애들 한 사나흘도 촌생활 못 배겨놔요. 디스가 아닙니다. 걱정하는 거예요. 어, 오히려 아 힘들 텐데 백화라는 애 촌을 매우 어, 촌 생활이 힘들 텐데 얼마나 견딜까 걱정이에요. 씹친데레죠 이거. 어, 디스하는 줄 알아 누가 보면. 사람 나름이긴 하지만 하긴 그럴 거예요. 요즘 세상이 일, 이 년 안으로 인정이 획 변해가는 판인데 당시 시대 상황을 비판하고 있는 거야. 천구백칠십 년대를 얘기를 한 거죠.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시대 상황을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작가의 생각이기도 하겠죠. 정씨 옆에 앉았던 노인이 두 사람의 행색과 무릎 위에 배낭을 눈여겨 살피더니 말을 걸어왔다. 어디 일들 가슈? 아니요, 고향에 갑니다. 아, 고향이 어딘데? 삼포라고 하십니까? 어, 알지. 우리 아들놈이 거기서 도자를 끄는데, 도자, 불도저입니다. 불도저. 그러니까 이제 뭐야? 뭐? 공사판이라고? 이 정씨 입장에서는 십 년 전의 삼포, 자기 고향, 그 시골바닥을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삼포에서요? 어디 공사 벌일 때나 됩니까? 고작해야 고기잡이나 하고 감자나 매는데요. 그러니까 정씨의 모습, 정씨가 생각하는 모습은 과거 삼포의 이야기죠. 그러니까 정씨가 생각하는 과거 삼포의 모습입니다. 정씨는 뭐, 뭔 소리요? 불도저가 왜 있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영감 입장에서는 얼탱이가 없는 거죠. 왜? 그거 몇 년 만에 가는 거요? 십 년. 아, 그랬더니 아, 그건 맞지. 어, 그거 인정하는 거죠. 아, 말도 마우. 거긴 지금 육지야. 바닥에 방뚝을 쌓아놓고 트럭이 수십 대씩 돌을 실어 나른다고. 트럭은 트럭을 얘기하는 거 있죠. 이건 뭡니까? 변해버린 삼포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어디다 쓸까? 십 년 사이 아이고 씨 허리 아파. 변해버린 어디의 모습? 삼포의 모습. 십 년 사이에 변해버린 삼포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제 뭐야, 상전벽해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변해버렸다는 소리죠. 십 년이면은 뭐 어, 린정이지. 음. 뭐 때문에요? 낸들 하나 뭐 관광호텔을 여러 채 짓는다면서? 아유, 복잡하기가 말할 수 없대. 자, 뭐야? 어이구 어디 갔어? 그 시골을 어떻게 한 거야? 간척사업을 하고 이제 다 그냥 변해버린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대 무엇? 산업화 도시화의 그런 어, 물결이 삼포까지 간 겁니다. 음, 뭐라고 할까? 산업화, 도시화로 변해버린 삼포. 그럼 이제 뭐 정신은 가고 싶겠냐? 어, 어, 자기가 알던 거랑 다르면은 그거죠. 마음의 안식처를 잃은 거죠, 정신은. 그 다음에 동네는 그대로 있을까요? 그대로가 뭐요? 맨 천지에 공사판 사람들에다 장까지 들어서는 걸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예, 예. 똑같아요. 요거나 요거나 어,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럼 나룻배도 없어졌겠네요. 바다 위로 신장로가 났는데 나룻배는 뭐 했어? 어허, 사람이 많아지니 변고지. 자, 변고라는 단어를 통해서 작가가 생각하는 그런 산업화 도시화에 극단적으로 비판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변고. 그러니까 노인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산업화와 도시화를 좋아해요? 싫어하는 거죠. 변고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오히려. 그래서 변고. 자, 노인은 씁시다, 이것도. 노인은 어, 변해버린 삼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아지면 하늘을 잇는 법이거든. 똑같아요. 계속 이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입니다. 하늘을 잇는다. 그러니까 자연의 무서움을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지금 자연을 바꾸고 있잖아요. 간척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아이고 뭐야 머리가. 응. 간척한 거니까요. 작정하고 벼르다가 찾아가는 고향이었으나 정씨에게는 풍문마저 낯설었다. 옆에서 잠자코 듣고 있던 영달이가 말했다. 에? 잘 됐군. 거, 거기서 공사판 일이나 잡읍시다. 뭐야? 염장 지르는 건가요? 아니죠. 지금 뭐야. 영달이는 그냥 일거리가 있으면 어디든 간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영달이 입장에서는 아 개꿀띠 이러고 가는 건데 정씨 입장에서는 아, 모르는 거지. 정씨의 속마음을 모르고 영달이 혼자 떠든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연맥이란다? 아닙니다. 그때 기차가 도착했다. 정씨는 발걸음이 내키질 않았다. 그는 마음의 정처를 방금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정씨 어, 충격을 받은 겁니다. 자신의 고향이자 마음의 안식처인 삼포가 변한 것에 대한 충격. <clears throat> 어느 결에 정씨는 영달이와 똑같은 입장이 되어버렸다. 기차가 또 나오죠. 눈발이 날리는 어두운 들판을 향해 달려갔다. 자, 여기서 나올 눈발이 날리는 어두운 들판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왜? 고향을 잃어버린 정씨의 심리 상태를 나타내기도 해요. 씁시다. 마음의 정처를 잃은 정씨의 심리 상태를 나타내고 있거나 또는 아까랑 똑같아요. 인물들의 앞날이 순탄치 않을 것이다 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것도 있겠죠. 인물들의 앞날이 음, 순탄, 아휴, 순탄하지 않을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짜짜. 그래서 삼포가는 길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문제 풀, 어, 오는 게 숙제겠죠? 예, 문제 꼭 푸시고, 예, 검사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